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모셔널 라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dokyun,
ginzer 스머프입니다.
<laughs> 스머프는 계속 밀고 나가는 거야?
네. 아, 좀 밀고 나가죠.
아, 밀고 나가는 거야?
네.
자, 스머프라고 합니다. 네, 진저와 dokyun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다음 주에 있을 월간배틀 왕중왕전의 battle guest와 그리고 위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서 battle 라인업을 저희가 임의로 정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왜 이렇게 대진이 되었고 또 위너는 어떻게 올라왔으며 battle guest는 또 어떤 식으로 초청이 됐는지 설명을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자, 일단 먼저 위너를 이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 텐데, 저희가 원래 이제 작년에 있었던 월간 battle이 8번으로 기획을 했었어요, 처음에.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두 달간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어서 6명의 위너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중왕전을 생각하고 진행하려고 했었던 거에 조금 6명의 인원이 뭔가 좀 아쉬워서 이와 동일한 6명의 battle guest를 초청하게 되었는데요. 이 6명의 battle guest가 이제 좀 뭔가 각각 자기 춤과 또 area에서 뭔가 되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또 본인의 스타일이 굉장히 좀 확고한 친구들로 라인업을 구성을 해봤고 에이지가 좀 더 다양하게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그렇게 좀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위너를 소개해 드릴 텐데 3월 달에 위너가 누구였죠?
자, 원래 우리 성민이가 3월이 위너였어요.
네, 3월에 위너였는데 근데 지금 성민이가 한국에 있지 못한 관계로 battle에 좀 임하기 힘들어서 이번에 준우승한 eunbin이라는 친구가 이번에 위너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4월에는 누가 우승했죠?
진, 펑크 인 더 하트의 진이 우승했죠.
네, 펑크 인 더 하트의 진. 그리고 5월 달에 위너는?
우리 tai 형님이 5월에 우승하셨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우승한 친구가 누구죠?
또, 네, 이제 성민이라는 친구가 또 우승을 하게 됐죠.
네. 그래서 성민이가 이때 또 우승을 하게 되면서 이때 준우승을 한 누구죠?
우리 이한승 형님께서 준우승자로 참여하시게 되었습니다.
우리 hanseung이가 6월달 준우승자로 올라오게 되어서 이번에 위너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7월부터 9월까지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진행하지 못했고 10월달에 우승자가
자, 저 이모셔널 라인의 이제 pk, 네. PK가 또 이제 우승을 하게 되면서 네, 라인업에 참여하게 됐죠.
자, 그 다음에 11월달 우승자?
자, 이제 저스트비의 melman 형이 11월의 우승자로 마무리를 지어주셨습니다.
아, 창창하군요.
자, 그래서 원래 12월 달에 진행하려고 했던 월간배틀 왕중왕전이 또 그때 코로나로 인해서 이번 올해 2022년 2월 달에 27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자, 그리고 여기에 맞설 battle guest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battle guest.
자, 우리 AKA2 형님이십니다.
자, AKA2 우리 두남이 형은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에 지금 한국에서 좀 old한 댄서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자리를 하고 있는 또 댄서이며 뭔가 함께 했을 때 좀 age로서 대표할 수 있는 한 댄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섭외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battle guest 누구죠?
자, popping mett.
mett. 근데 여기서 매트가 오기 전에 사실상 주희라는 친구를 섭외를 했었어요. 왜냐면 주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굉장히 독보적인 스타일을 저희 왕중왕전에서 뭔가 볼 수 있는 게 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았는데 원래 12월에 진행하려고 했었던 상태에서는 섭외가 완료됐었지만 2월로 옮기게 되면서 시간이 좀 맞지 않아서 참여하기가 어려워져서 고민 끝에 매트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매트는 뭔가 또 자기의 area에서 지금 뭐 매트 클래스라는 방식으로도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자기의 어떤 styling을 많이 하고 있는 친구이기도 하고 또 battle에 굉장히 지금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친구여서 또 섭외를 하게 되었고 두나미 형과 비슷하게 지방에서 활동하고 있는 댄서기 때문에 또 아무래도 좀 생각이 많이 나게 됐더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battle guest 누구죠?
우리 영블러드 엄동규 freepop 친구입니다.
야, 자, 우리 freepop 같은 경우는 고등파퍼에서 발견한 어떤 굉장히 뭐랄까요, 센세이션 같은 느낌이랄까? 굉장히 본인의 어떤 독보적인 스타일이 일찌감치 발현된 친구 아닌가 싶기도 하면서 한국에서 popping을 하고 있는 친구들 중에 뭔가 제일 어리지 않나.
그쵸.
지금 어떤 실력적인 면과 나이적인 면이 굉장히 이렇게 좀 special한 친구인 것 같아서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battle guest 누구죠?
팝
다이.
popdie.
popdie 친구 같은 경우는 뭔가 지금 한국에서 로보트로닉 하모닉스라는 애니메이션 crew에 좀 이렇게 소속되어 있는 친구인데 되게 좀 battle적인 부분에서는 뭔가 많이 보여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의 스타일이 굉장히 또 확고한 친구이기도 하고 또 오랫동안 애니메이션을 움직여왔던 친구여서 뭔가 이런 battle 라인업에 그런 스타일도 한번 부딪히는 게 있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battle guest 누구죠?
그리고 orientalheroez의 tio 형님이십니다.
아, tio.
자, tio는 또 굉장히 저랑 또 동갑이기도 하고 친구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 펑크 스타일 쪽에서의 굉장히 좀 독보적인 친구 아닌가 해가지고 섭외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battle guest 누구죠?
펑크 인 더 하트의 lilc.
뭐 lilc 같은 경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사실 뭐 지금 요새 굉장히 battle적으로 엄청 핫한 친구이기도 하고, 또 본인의 역량을 또 여러모로 다른 영상화로 하면서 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어떤 웃음이라던가 혹은 좀 재미있을 만한 거를 본인의 스타일로 많이 풀어가고 있는 친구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battle적으로 엄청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떠올랐다면 떠오른 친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winner와 battle guest를 먼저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요. 저희가 임의적으로 battle 라인업을 만들었습니다. 뭔가 좀 더 battle에 대한 재미를 좀 넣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보기 힘든 어떤 battle을 참여했을 때 이런 battle 라인을 좀 보기 힘들 것 같은 걸로 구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battle을 소개해 볼게요. 네.
네.
먼저 대진표를 구성한 첫 번째 이유는 winner와 battle guest입니다. 그래서 battle guest와 battle guest가 만나지 않는, winner와 winner가 만나지 않는, winner와 battle guest가 만나는 구성으로 하였고, 32강 라인업에서는 참여하신 참가자분이 올라오셔서 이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먼저 battle guest와 winner가 올라온다라는 가정하에서 기준을 잡은 battle 라인업입니다. 네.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 이 라인업을 꼭 깨시는 댄서들이 있기를 기대하고 희망합니다. <laughs> 첫 번째 battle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battle, 3월 달에 준우승자 누구죠?
eunbin 친구입니다.
16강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eunbin vs
AKA2 형님이십니다.
그쵸?
와, 자, 이거는 혹시 어떤 느낌이 들까요?
이제 은빈이라는 친구는 고등파퍼에서 이제 그 고등학교 때 이제 출전을 했죠. 그래서 영블러드에 속하고 이제 AK2 형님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설명했듯이 이제 old한 이제 popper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young blood와 베테랑의 싸움이 여기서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점이 아주 기대가 되는 battle입니다.
은빈이의 장점 하나.
eunbin 친구는 이제 부갈루 스타일을, 부걸루, 그쵸?
오, 그걸 <laughs>
부걸루 스타일을 이제 네, 주로 스타일적인 무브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는데 엄청 쭉쭉 뻗고 또 키가 커요, 친구가. 그렇기 때문에 엄청 부갈로적인 느낌이 좋더라고요, 저는.
그게 장점.
네.
그럼 AK2의 장점.
AK2 형님의 장점은 이제 일단 연륜이 굉장히 있으셔서 되게 행사 경험도 많으셔서 춤을 출 때 여유로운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주신 것 같고, 이제 굉장히 센 팝과 에너지틱한 모습으로 battle을 하시는 게 되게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기대되는 첫 번째 battle부터 뭔가 만약에 16강으로 두 분이서 올라오신다면 진짜 되게 좀 보기 힘든 그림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왜냐면 뭐 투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우승 경력도 굉장히 많은 편이기도 하지만 eunbin이 같은 경우는 또 그런 어떤 경력은 없지만서도 굉장히 young blood이기 때문에 이 둘이 부딪혔을 때 어떤 시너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어서 이렇게 라인업을 구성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battle, battle guest mett 그리고 4월의 우승자 진이 붙게 될 것 같은데요. 이 battle 같은 경우는 좀 느낌이 어떻죠?
이 battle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일적인 면모에서 굉장히 맞닿지 않았나. 이제 ground move, 이제 crazy leg 같은 스킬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두 분의 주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올라왔을 때 맞붙은다면 이제 굉장히 좋은 피 튀기는 battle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battle 구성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mett 장점.
자, 우리 mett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체적인 이 긴 팔과 다리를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threading 같은 동작이나 이제 crazy leg, ground move까지 다양한 원리로 뭔가 하시는 게 creative한 move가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Create. 오케이, 그럼 진.
진 이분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미 그라운드 무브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거의 정점을 찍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고, 유연함과 또 거기 속에서 나오는 단단한 팝까지 뭐 일단 춤을 너무 잘 추죠. 다른 장르도 잘 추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이 두 분이 붙는다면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battle은 6월 준우승 hanseung이 그리고 이번에 battle guest popdie 요렇게 붙게 되는데, 요 battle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명이 아무래도 좀 애니메이션을 좀 다루고 있는, 그리고 또 애니메이션 스타일이 굉장히 강한 그런 친구들로 뭔가 이미지가 맞아서 한국에서 이런 애니메이션을 좀 가지고 있는 댄서들이 뭔가 좀 이런 battle 자리에서 이렇게 붙는다는 그림 자체가 많이 또는 쉽게 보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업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hanseung이의 장점.
자, hanseung이 형의 장점은 일단 3월부터 월간 battle을 꾸준히 참여하시면서 굉장히 월간 battle을 통해서 성장을 엄청 많이 이뤄내신 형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결승도 가시고 4강 같이 높은 결과도 얻으시고 하면서 그리고 또 애니메이션 스타일까지 겸비하시면서 이제 점점 견고해진 스타일을 보여주신 그 댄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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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러면 popdie의 장점.
popdie 분 같은 경우는 제가 솔직히 battle장에서 많이 뵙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뭐 이미 퍼포먼스적으로는 많이 영향력이 있는 crew에 이제 속해 있기도 하고 또 이제 여성 popper 중에서 애니메이션을 하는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음.
거기 부분에서는 아마 엄청 기대가 되는 부분이지 않나. 네.
그치, 그치. 오케이. 자, 그 다음 battle은 battle guest freepop 5월의 winner tai. 자, 요 battle은 뭔가 아까 좀 소개했던 eunbin vs AK2 요런 느낌의 가다인데 뭔가 조금 더 young하고 뭔가 좀 더 old한 뭔가 좀 이런 느낌이, 이런 냄새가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분 다 지방을 대표하는 댄서이기도 해서 이렇게 좀 구상을 해봤는데 완전 두 분 다 굉장히 어떤 funky함을 엄청 가지고 있는 댄서이기도 하면서 또 crazy한 느낌이 가미되어 있는 뭔가 이런 부분들이 격돌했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올지가 굉장히 뭔가 좀 뭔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번개처럼 뭔가 이런 느낌이 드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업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tai의 장점.
tai 형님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예측이 안 가는 무브들, 네, 항상 새로운 move, 거기서 영감이 정말 많이 오고 이미 뭐 다른 퍼포먼스적인 부분과 좀 새로운 도구를 이용한 그런 장르도 많이 보여주시고 계신 분이셔가지고 많은 후배들한테도 영감이 네, 많이 되고 있는 popper 중에 한 분이시죠.
오,
네.
그러면 freepop의 장점.
자, 우리 freepop은 이제 또 05년생 MZ 세대거든요. 이제 또 그 젊은 세대의 패기로움으로 이제 battle을 항상 임하고 굉장히 욕심 많은 친구로 알고 있어요. 항상 불 같은 이런 춤을 보여주는데 이제 tai 형님과 사제지간이기도 하면서 이제 불 튀기는 좀 battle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 오, 이 친구, 오, 상당하네.
공부 좀 했어. 그렇죠.
오, 오케이. 자, 그 다음 battle은 battle guest tio, 그리고 10월의 우승자 pk. 자, 요 battle은 뭔가 약간 서로가 가지고 있는 어떤 funky함, 이게 좀 뭔가 대표적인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중요하게 추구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또 tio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오랫동안 좀 춤을 춰오면서 본인의 스타일을 구축해왔던 친구이고, pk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좀 young blood한 지금 이렇게 battle guest 중에서 완전 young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뭔가 이 popping scene에서 굉장히 좀 새로운 old한 스타일을 지금 young blood가 해석하는 어떤 느낌으로 다가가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진 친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명에서 battle했을 때 굉장히 뭔가 약간 어디로 튈지 모르는, 한 명은 굉장히 약간 좀 정제되어 있으면서도 굉장히 좀 deep하기도 하면서 자기의 어떤 스타일이 구축되어 있는 친구, 한 명은 뭔가 아직 deep하진 않지만 날 것으로 뭔가 굉장히 구축이 많이 되어 있고 좀 감각적인 그런 댄서여서 이 두 명이 부딪혔을 때 굉장히 약간 좀 새로운 혹은 또 여러 가지 영감, 이 popping이라는 어떤 맛을 좀 뭔가 펑크 스타일이라는 느낌으로 굉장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battle 이어서 굉장히 기대가 되어서 battle 라인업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tio의 장점.
tio 형님 같은 경우는 롤을 정말 예술적으로 표현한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롤을 보면 너무 맛깔나다.
오,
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네, <laughs> 맛있는 롤을 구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정말 멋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PK의 장점.
자, 우리 PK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young한 세대인데 좀 old한 그런 sweepy 같은 old한 그런 funky함을 추구하는 게 오히려 더 fresh하지 않나 그런 멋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치. 뭔가 아무래도 내가 생각해봐도 이게 tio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아까 말했던 그런 롤의 맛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스타일이 가미가 되지 않으면 그 맛은 절대로 날 수가 없는데, 이런 스타일이 본인을 통해서 나오는 재해석 같은 게 PK와 tio가 굉장히 좀 뚜렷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두 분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battle은 이제 battle guest lilc 그리고 마지막 11월 winner melman. 요 battle은 사실 뭔가 약간 좀 일단은 lilc와 jin이 같은 crew여서 요거를 또 뭔가 그림을 좀 많이 고민을 하기도 했어요. 뭔가 battle guest와 또 winner인 자리에서. 근데 또 막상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춤의 스타일로 놓고 봤을 때 이 melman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굉장히 popping이라는 맛을 좀 낼 수 있는 스타일과 또 lilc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좀 펑크 스타일 쪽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crazy leg라던가 혹은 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다이나믹한 부분들이 부딪혔을 때 진과는 다른 어떤 좀 스타일의 부딪힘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라인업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lilc의 장점.
자, 우리 lilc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댄서로만 국한될 수 없다 생각해요. 이제 여러 가지 음악적인 부분도 터치하고 계시고 영상미 같은 것도 되게 생각하시면서 뭔가 아티스트적인 면모가 엄청 많으시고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계시거든요. 그걸 춤에서도 보여주시기 때문에 이번 battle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 파워풀한 에너지 보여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 좋아, 좋아. 자, melman의 장점.
melman 형님의 장점은 이제 popping 스타일을 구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 팝적인 면모가 엄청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요즘 행사장 가면 꼭 자주 참여를 계속 하시고 계시죠. 이 씬에서 가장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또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꾸준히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 보면 정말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뭔가 아까 얘기했던 어떤 영상 쪽에 대한 얘기 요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어떠한 댄서에서의 그 장점이라고 하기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뭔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본인의 가지고 있는 자기의 춤을 영상으로서 내뱉는 어떤 이런 통로 자체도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자기가 그리고자 하는 게 없지 않으면 그렇게도 나타내기가 쉽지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부분이 또 melman도 지금 팀적으로 가지고 가는 어떤 그런 움직임들도 저는 되게 뭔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루면서도 본인의 춤을 계속적으로 지금 갈구하고 또 발전시키고 있는 친구들이고 현 시점에서 battle적으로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한국 popping 댄서기 때문에 뭔가 좀 그런 부분들이 또 장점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전체적인 16강으로 올라왔을 때의 예상 battle winner와 게스트의 라인업으로 왜 이런 식으로 좀 구상을 했고 또 이런 지금 초대되고 winner 했던 댄서들의 어떤 약간의 뭔가 좀 소개 아닌 소개로 이렇게 battle 라인업을 좀 설명해드렸는데요. 사실상 저는 여기서 가장 크게 기대하고 있는 거는 현 한국에서 지금 popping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라인업에 도전하게 되셔서 부딪히는 새로운 그림들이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가장 뭔가 보고 싶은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본선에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목적을 꼭 두지 않아도 이런 그림들을 지금 한국에서 뭔가 볼 수 있다라는 거에 되게 좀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battle guest와 winner 그리고 왕중왕전으로만 펼쳐지는 이 battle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또 하나 준비를 했죠.
그렇죠.
뭐가 있죠?
바로 게스트쇼가 있죠.
아, 게스트쇼.
자, 어떤 팀이죠?
자, 우리 세 명의 이제 전사 같은 분들이시죠. orientalheroez 형님들이십니다.
자, 이분들로 말할 것 같으면 진짜 오랫동안 그 합을 맞춰온 친구들이고 또 굉장히 좀 농도가 짙으며 그 어떤 본인과 본인들의 어떤 서로의 스타일들을 굉장히 이해를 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만드는 performing이기 때문에 어떤 street dance에서 popping이라는 이 스타일의 퍼포먼스를 굉장히 좀 짙게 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이렇게 말하면 말할수록 약간 좀 부담을 더 약간 플러스 시키는 것 같은데
아, 네, 워낙 멋있으시기 때문에.
게스트쇼까지 있다는 점 여러분들 뭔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왕중왕전 battle을 심사해 주실 5명의 저지가 있죠. 자, 첫 번째.
그쵸. 여기 계시네요.
아씨.
<laughs> 자, dokyun. 네, 첫 번째 저지 도균이었습니다.
아, 네, 접니다.
네.
네, 저고요. 자, 두 번째.
자, 우리 은진우님.
아, 은지.
은진우.
자, 세 번째.
자, 로보트로닉 하모닉스의 이제 poppinq 형님이 또 계시죠.
네 번째.
자, 우리 청주를 대표하시는 이제 popbong 형님.
아, 자, 다섯 번째.
자, 그리고 저희 firebac 형님이 또 계시죠.
야. 자, 일단 이렇게 그 심사 라인업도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 가지 스타일들에 대한 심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이렇게 심사위원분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공정한 심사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왕중왕전 2월 27일에 진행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